예신에 와서 말씀을 배우고 익히고 경건 예배 참석하여 학장님 설교 말씀에 큰 은혜 받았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부족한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사 하나님 말씀을 잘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처음 시간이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하나님 아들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작.
오늘 말씀은 시편 일 편을 통해 하나님께서 생수가 넘치는 곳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시편 일 편 일 장 이 절의 말씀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언제 믿었는지 본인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랜 세월 동안 예수님의 피값으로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깨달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태어날 때 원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본인들의 의도 없이 그냥 죄에 노출되어 살았습니다. 그러므로 악인의 자리에 앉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시편 일 편 말씀에 하나님은 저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복 있는 사람이 되길 원하시기 때문에 교회, 공동체나 신학교나 선교회 등 선한 곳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인도하는 사람이 없어서 아니면 인도함을 받지 못해서 사탄이 좋아하는 곳으로 다니면서 죄에 빠져 다니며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곳에 온 것입니다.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서울 찬양예술신학교에서 학장님의 가르침을 통해 공부함으로 잘 다듬어 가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첫째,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는 자들입니다. 둘째로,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 자입니다. 세 번째로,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자입니다. 저희들은 예수님을 믿고 복을 받았습니다. 아멘. 그러니 얼마나 행복하고 좋은지 다 아시겠죠? 예전엔 저도 믿음이 확실하지 않아서 세상 것을 좋아하고 돈을 사랑하였습니다. 그러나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라고 합니다. 돈을 벌려고 죄인의 길에 갔던 적이 있습니다.
이제 불혹의 나이도 지나고 점점 나이를 먹다 보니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나쁜 길로 가지 않습니다. 사회가 불안전하고 전염병 코로나 십구로 인해 경제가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럴수록 믿음의 자녀들은 더욱 기도해야 살아남습니다. 세상에는 악인이 많기 때문입니다. 신문이나 매스컴에 별 희한한 사건 사고가 많이 일어납니다. 세상이 무서운 세상입니다. 또 죄인들도 계속 넘쳐나고 있습니다. 죄가 장성하여 사망에 이른다고 합니다. 사탄은 우리를 죄로 인해 타락해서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게 목적입니다. 마가복음 사 장의 예수님도 사탄에게 세 번이나 시험을 당했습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성령을 받아 담대하고 권능을 받아 사탄의 권세를 이기는 자들이 다 돼야 합니다. 그렇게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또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잘 믿는 자들은 항상 겸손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자아가 강해서 겸손하려고 해도 교만이 올라옵니다. 오만은 태도나 행동이 건방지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을 믿은 지 오래되었다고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믿다 보면 자기 속에 교만과 오만함이 생기기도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나쁜 성품을 버리게 하시기 위해 계속 낮추십니다. 저희 언니들이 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 너가 외모가 모자라 얼굴이 미워하며 저를 치켜세우면 내 속에서 나는 이뻐, 나는 잘났어 하며 교만이 올라옵니다. 사탄은 저를 넘어지게 하려고 여기저기 악인의 꾀에 속이기도 하고 죄인의 길에 서게도 하, 하기도 해보고 오만하게도 만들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거기서 다 나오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게 해주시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제가 여기저기 십 년 동안 공부한 것을 바탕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남을 위해 가르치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지금도 여러 가지 공부하고 있습니다. 공부하다 보니 장애인도 불쌍하고 예수 안 믿는 자들도 불쌍하게 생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부라는 게 사람들을 깨우치고 하나님의 말씀이 인간을 바로 세워주는 것이구나 깨달았습니다. 저는 신학 공부를 계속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 저희들 마음에 생수가 넘치도록 해주시길 기도합니다. 세상살이 고달파 인간들에게는 속고 버림을 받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사랑하는 자여, 너의 모든 것이 형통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아멘. 아멘.
저는 정신적, 육체적 영혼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는 게 소원입니다. 제가 다른 길로 가면 또 죄를 짓겠죠? 그래서 신학교에 와서 배우고 여러분들과 찬양 봉사도 하면서 장애인도 섬기고 자원봉사도 하면서 삶을 살기 원합니다.
아멘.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않고 의인의 길에 서서 복 있는 자가 다 되시길 기도합니다.
아멘.
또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시편 일 편 말씀을 통해 복 있는 자를 대해 들었습니다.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 자가 되게 하옵시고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말씀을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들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아멘.
아멘.